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염한곱등이입니다. 아, 어, 이번 유월 이십오일에 어, 환마 아, 스트럭처죠. 혼돈의 삼환마가 아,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하시는 스트럭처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스트럭처 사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죠. 언제, 언제 샀는지 까마득한데 어, 저도 지엑스 이쪽에 삼환마들은 어, 굉장히 어, 또 좋아하는 어, 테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은 삼환마 해방 팩 동봉이라는 게 따로 들어가 있고요. 요즘은 스트럭처에 대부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뭐 디자인도 굉장히 어, 앞에 뚫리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디자인도 간편하고 되게 아, 예쁘게 어, 되어 있습니다. 딱 삼환마 어, 스트럭처라는 게 보이죠. 아, 그리고 뭐 레이스 있고 어, 이게 듀얼 필드도 있는데, 아, 듀얼 필드가 굉장히 좋은데, 아, 그림은 정말 좋은데 아, 종이라 가지고 오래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실 삼환마 팩에서 어, 삼환마가 전부 등장하고 시크릿 레어로도 등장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사항 같고요. 근데 이제 신규 카드가 어, 상당히 어, 지원이 괜찮게 어, 나왔기 때문에 어, 일본에서도 판매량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한번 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구성물을 보면은 딱 어, 환마황제 라비엘 천개의 유린권이라는 카드가 가장 맨 앞에 있고요. 이제 간지죠. 음, 이렇게 해서 빠지지 않게, 아, 그리고 삼환마 해방팩이 있네요. 삼환마 해방팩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어, 내용을 잠깐 볼까요? 어, 한 팩에 다섯 장이 들어있고요. 어, 어디 보자. 슈퍼 레어 한 종, 울트라 레어는 네 종, 아, 시크릿 레어 카드가 어, 뭐 나올 수도 있다. 어, 정도로 이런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크릿 카드는 좀 나중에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듀얼 필드인데, 아, 굉장히 아쉽네요. 아, 뭐 어쩔 수 없는데 굉장히 일러스트가 화려합니다. 종이 playmat 아, 쓰기는 굉장히 아, 아까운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아, 뭐 사용하실 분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고무매트를 좀 선호해서 아, 고무매트에 붙여라도 좀 쓰고 싶네요. 자, 그리고 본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묶여 있네요. 자, 가장 먼저 환마황제 라비엘 천개의 유린권이라는 카드가 앞에 있는데, 아, 이 카드는 패트랩이에요. 어, 뭐 많이 투입되지는 않는데 상대 턴에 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강력하고, 어, 어찌 보면 피니시 카드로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카드인데, 아, 많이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알아요. 아, 그 다음에 신락의 병력, 어, 지속마법 카드네요. 어, 번개의 황제 하몬을 어, 자신의 마법으로 특수소환하는 경우에는 두면 표시의 마법 카드도 묘지로 보낼 수 있고요. 원래는 암면 표시죠.
그리고 이제 번개 황제 하몬이 존재하면은 상대가 발동한 마법 함정 효과를 무효로 하고 수집 표시하는 효과도 있고, 어, 삼 번 효과가 어, 자신 필드 앞면 표시에 신염황제 우리아와 하몬, 어, 라비엘이 뭐 필드에서 벗어났을 때는 어, 받는 모든 데미지가 영이 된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속 마법이네요. 하이퍼 브레이즈, 이거는 신염 황제 우리아가 일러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자신 필드에 이제 뒷면 표시 함정 카드도 어, 소환할 때 묘지로 보낼 수 있고요. 어, 전투를 실행하는 공격 선언 시에 어, 함정 카드를 패 덱에서 한 장 보내고 발동을 하는데, 이 턴에 몬스터의 공격 수비력이 서로의 필드 묘지 함정 카드 수 거의 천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천이 되는 이네요. 그리고 한 턴에 한 장 패를 버리고 신염황제 우리아, 번개왕 하몬, 라비엘 어, 한 장 중 묘지에 골라서 패에 넣거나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소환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좀 함정 카드라 가지고 좀 더 강력하긴 하네요. 특수소환하는 효과도 있고. 카오스 코어 어, parallel rare인데 레벨 삼에 어, 공수가 영이에요. 이게 많이 사용이 안 되는 이유가 그냥 버티기만 하고, 근데 딱히 뭘 벌어다주는 카드가 아니라 가지고 거의 사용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암흑의 초래신, 이 카드도 레벨 이에 공격력 수비력이 영이네요. 어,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어, 삼환마 중 어느 한 장 또는 카드명이 쓰여진, 이거 블랙 매지션 때도 이랬거든요. 어, 또는 암흑신 초래신 이외 아, 카드 한 장을 대해서 패로 놓고요. 어, 다시 공수 영인 아, 악마족 몬스터를 한 장 일반 소환이 가능합니다. 아, 이 카드가 굉장히 이제 윤활유가 되는 아, 카드인데요. 서치도 해주고 이제 다, 일반 소환 한번 해서 다른 카드, 어, 뒤에 소개할 카드이긴 한데 그가 나와서 이제 삼환마 아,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카드예요. 아, 자, 혼돈의 사만신, 어, 암흑의 초래신하고 서-, 세트로 사용이 되는데 공수가 영이기 때문에 암흑의 초래신과 연계해가지고 필드에 바로바로 나올 수 있고요. 아, 묘지에 있을 효과, 효과도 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저는 많이 투입을 권장하는 바입니다. 자, 또 신규 카드 칠정의 해문, 아, 지속마법 카드고요. 한 턴에 한 장까지밖에 발동이 안 되네요. 어, 이 카드의 발동 시 효과 처리로 어, 삼환마 중 한 장, 어, 똑같죠. 아까 암흑의 초래신과 아, 같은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한 턴에 한 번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을 하는데 묘지에서 공수 영인 악마족 고르고, 어, 특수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 방금 소환하겠죠. 그리고 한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에 레벨 십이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에 어, 지속마법 한 장을 묘지에서 어, 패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뭐 칠정의 해문도 어, 가져올 수는 있겠네요. 뭐 다른 걸 가져오겠지만.
각성의 삼마, 아, 요것도 parallel rare로 지속 함정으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는 협력카드 특성상 많이는 못 넣겠지만 한 장은 투입을 할 것 같아요. 아, 그 외에 이건 이제 구카드인데 암흑의 소환신 예전에 한번 나왔을 때 잠깐 화제가 됐지만 어, 다른 보조 카드가 없어서 많이 묻혔어요. 공수가 영이라 가지고 암흑의 초래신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혼돈의 소환신 뽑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고성능 카드긴 했는데 레벨이 오라 가지고 어, 약간 좀 쓰기가 어려웠는데 아무튼 초래신이 있기 때문에 <laughs> 활용을 할 수 있는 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투치골레, 아, 팬텀 오브 카오스, 환상의 총사, 어, 잭나이츠에서 쓰고 있어요. 자, 메드리로더 어, 지나가겠습니다. 이것도 요한이 쓰던 카드가 굉장히 많네요. 아, 궁극보호신, 레온보, 다크드래곤까지 네, 있지만 많이 활용되는 카드가 아니라서 뭐 라디안, 뭐 제록이니까요. 카오스 헌터도 뭐 예전에 패트랩으로 흑룡 때 썼었어요, 잠깐. 아, 퍼빈마스터는 이번에 처음 나온 건데 효과가 맞지는 않아서 잘 활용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소환은 초래신으로 할 수 있어요. 악마족 공수가 영영이라서. 아, 헤레이 페트롤, 이것도 인페르니티에서 잠깐 활용을 했었습니다. 어, 꽤 오래 활용을 했죠. 후파렐도 어, 피하고, 어, 케르베럴 얘도 굉장히 좋은 카드였는데 어, 이제는 쉽게 구할 수 있네요. 아, 신라건, 아, 요거는 이제 지, 원래 있었던 카드예요. 그 암흑의 소환신하고 같이 나온 카드였는데 어, 일단 지, 필드 마법이라서 테라포밍으로 서치도 가능하고요. 이것도 좀 많이 활용도가 높은 카드였는데 예전에 나올 당시에는 좋지 않다 보니까 좀 버려지는 감이 있었습니다. 자, 환마의 <laughs> 순교자는 그 토큰 라비엘 뽑으라고 이제 토큰 뽑는 카드인데 패를 다 버려야 돼가지고 많이 부담스러운 카드라서 어, 넣기는 좀 신라건이랑 연계가 되긴 합니다만. 아, 매지클 로지컬, 아, 테라포밍 좋죠. 아, 무대회전도 있고요. 신목묘도 있네요. 아, 레벨 십이라 가지고 보호하라고 쓴 것 같은데 신라건을 쓸 것 같습니다. 아, 원포원도 있네요. 자, 끝에 시작. 아, 욕탐도 있었네요. 아, 욕탐 좋죠. 음, 제로 되기는 여러 번 됐었는데, 아, 욕탐은 뭐 언제나 쓸 수 있는 카드니까 가져가도 나쁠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소유자의 각인, 이게 예전에 컨트롤 돌리는 효과 있죠. 아, 카이저 콜로세움. 예, 별걸 다 집어넣네. 다 지속 마법이라 가지고 덱 컨셉 맞춘다고 이거 좀 넣은 것 같아요. 아, 사이클론도 있고, 암흑 차원의 해방, 이것도 지속함정 카드가 많을 것 같아요. 얘도 지속함정. 관습, 아, 예전에 좀 벨즈 때 잠깐 썼던 걸로. 미스테이크도 그 서치가 안 돼가지고 어, 이거는 좀 자기가 쓰기에는 좀 상대 턴에만 딱 쓰고 버리는 용도로 쓸 것 같은데 좀 어려울 것 같죠. 자, 어둠의 증상곤상도 거-, 지속함정, 아, 환마 재앙 스릴로지가 이게 신규 카드인지 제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신규 카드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그 융합 몬스터 자체가 잘 나오지 않는 형국이라 가지고 좀 제한된 형태에서 쓰일 것 같습니다. 아, 환마 토큰, 야, 라비엘 토큰이네요. 아, 또 순교자 토큰. 아, 라비엘이랑 비슷하게 생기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환마 토큰이 뭐 토큰은 어, 언제든 쓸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카드에 대해서는 마무리가 됐고, 자, 이제 팩을 좀 사원마 해방 팩을 좀 뜯어볼 건데 나머지까지 다 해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팩 세 개네요. 음, 팩 세 개 다 잘 있었고 한번 잘, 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이것까지는 나와도 되는데 그 마법 카드라가 있거든요. 딱 그 융합 카드가. 근데 이제 환마 융합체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거리가 없네요. 어, 거꾸로 뜯은 줄 알았는데 예, 걸어서 판매할 필요가 없으니까 거리가 없었네요. 오, 우리야. <laughs> 울트라레어인데 그 무한의 그림자에서 다 나오는 레어도랑 동일한 레어도입니다. 하몬. 그러면 라비엘이 시크겠죠? 오, 야, 환마황제 라비엘. 아, 대회판으로 나왔었는데, 아, 똑같은 사양으로 제록이 됐습니다. 아, 저는 라비엘이 사실 처음 제일 센 줄 알았는데, 음, 지금도 라비엘도 센 것 같아요. 아, 혼방, 혼돈환마 아미타일. 이것도 한국에서는 노말로도 구하기가 쉽, 쉬웠고, 어, 그래서 이렇게 막 비싼 카드는 아니었는데, 어, 무지막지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융합은 필요하지 않고, 어, 자신 턴 동안 일만 올린다. 아, 전투로는 파괴 안 되고요. 아, 우리 차원 융합사. 이것도 신규 카드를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본품이 아니라. 아, 자신의 필드 묘지에서, 패필드 묘지죠. 환마 융합 몬스터에 기재된 융합 몬스터를 제외하고, 어, 소환 조건 무시하고서 특수를 소환합니다. 아, 효과로 특수한 몬스터의 전투로 발생하는 자신의 데미지는 영이 되고요. 아, 자신 필드에, 어, 환마 어느 정도 존재하면, 어, 상대방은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는 무지막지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그냥 속공이 어, 안 딸린 약간 초융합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초융합 좀 마이너 버전. 아, 그래서 라비엘은 좋네요. 예, 라비엘 갖고 싶습니다. 다음은 우리아 하몬 각이네요. 네, 차원 융합 살 이런 것만 안 나오면, 아, 우리 아니네요. 그럼 라비엘이라도 시크가 나오겠죠? 우리아. 오! 야, 하몬. 야, 다음에 우리아만 나오면 세 장 컴플리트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몬도. 네, 전 얘 하몬이 조금 못생겨가지고 좀 좋아하는 편 아닙니다. 저처럼 생겨가지고. 아, 라비엘도 나왔고, 노아미타의 아, 차원 융합살까지. 그리고 또 뭐 추가적인 시크릿은 없네요. 시크릿은 한 장인 것 같습니다.
우리아 시크가 아니네. 그럼 하몬 시크? 그러면 라비엘 시크인가? 오! <laughs> 아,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는 부장중의 시크겠네요. 아, 그러면 차원 융합살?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차원 융합살이 시크가 나왔네요. 뭐 한 장 정도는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아, 만족합니다. 한번 간단하게 덱을 좀 구성을 해보고 설명을 잠깐 드려볼게요. 아, 네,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 요즘은 뭐 증식이지나 한번 하루라도 굉장히 저렴하게 됐고, 사실 덱 자체도 뭐 대부분 어, 소스가 들어가 있어서 뭐 무덤의 지명자나 뭐 유, 어둠의 유혹이나 뭐 깃털, 소생 뭐 이런 거는 어, 굉장히 저렴하게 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덱은 이 정도로 해도 충분히 좀 게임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아, 뭐 덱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정도만 알아두시고 어, 좀 기호에 따라서 어, 좀 변경하시든가 나중에 좀 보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딱 이 정도만 좀 보여드리고 어, 사용하실 분은 어, 자유롭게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어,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